소개합니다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 샤이니 온유입니다. 네, 인기가요 엠씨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.
네.
오늘 뮤직 스타트를 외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. 오늘 하루 동안 뮤직 스타트 열심히 외치겠습니다.
네.
네, 그럼 먼저 이번 주 가요제 핫 이슈 일 위 후보부터 공개합니다.
유료 문자 메시지는 샵 일이사에서 투표해 주시고요.
네, 홈페이지와 앱에서도 진행 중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네, 그럼 본격적으로 유월 첫째 주 인기가요 슈퍼루키 두 팀, 세븐틴과 로미오부터 만나볼까요?
네, 그 전에 힙합 걸그룹의 진짜 힙합 에이코어 블랙의 무대 먼저 만나보시죠.
뮤직 스타트! 감성소년으로 돌아온 소년공화국입니다.
어서오세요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, 소년공화국입니다.
네, 이번 타이틀곡 Hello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실래요?
네, 이번 앨범은요, 저희 헤어진 연인과의 부탁드립니다.
네, 이 자리에서 조금만 듣고 싶은데 오늘은 어쿠스틱 버전으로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어요.
네네네, 조금 들려드릴까요?
네네.
오, 육, 칠, 돌아온 메아리.
와.
소년공화국의 무대는 잠시 후 만나보시고요. 깜찍한 큐피트 오마이걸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? 뮤직 스타트!
오늘 일 위 후보 두 팀을 모셨습니다. 먼저 큐티 섹시한 큐피트 카라.
안녕하세요, 카라입니다. 네, 그리고 너무 아름다운 샤이니.
안녕하세요, 빛나는 샤이니입니다.
네, 두 팀은 오늘 일 위 후보에 오르셨는데요. 오늘 인기가요에서 일 위를 했을 때 공약을 좀 말씀해주세요.
네, 어, 저희가 만약에 일 위를 하게 된다면 무대 위에서 강강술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강강술래요. 어, 카라는요?
어, 저...
어느 팀의 일 위 공약을 볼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네, 그럼 오늘이 솔로 활동 마지막이라고 하는 전효성의 굿바이 무대 먼저 만나볼까요? 뮤직 스타트!
저도 종종 이렇게 음악 프로 엠씨를 보면서 느낀 건데요. 한 시간이 너무너무 빠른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, 하지만 아직, 아직 세 팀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이 집 리패키지 앨범으로 돌아온 엑소!
네, 그리고 빛나는 다섯 남자 샤이니!
네, 그럼 그 전에 아찔아찔한 카라의 무대 먼저 만나볼까요? 뮤직 스타트!
네, 일 위 소감 말씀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일 위 소감 말씀해주세요.
아, 네, 어, 일단 인기가요 너무 어, 이 주째 이렇게 상 많이 받게 해준 샤이니 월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열심히.